네, 선수들 어, 정말 이렇게 무더위에 경기 힘든 경기 어, 치러 주실 텐데 정말 화이팅! 건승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삼 대 영 예상합니다. 어, 돌아가면서 다 이제 사이좋게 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많이 날씨가 덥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응원하러 왔으니까 힘내셔서 어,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진짜 많이 더운 오만인데 여기서도 훈련 어, 열심히 하신 거 대단하시고요. 앞으로 남은 경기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그래도 날씨가 아주 더운 여름은 지나고 그래서 해가 넘어가면은 조금 선선해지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, 비행기 먼 시간 타고 오셨는데 그래도 회복 잘 하셔서 오늘 좋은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어, 저는 삼 대 영 하겠습니다. <laughs>
저는 이 대 영.
제, <laughs> 제 바람도 삼 대 영입니다.
우리가 이. <laughs>